개나 있다. 버섯, 은꽃, 저 분홍.
자, 오늘은 샘물 다육님 나방을 하시는데
자, 빈자리 아빠님 분홍. 그러면 이제 분홍이 되셨으면 순이다육님 어서오세요.
찜도 못하고
반갑습니다.
빨강.
야달님 빨강.
폰이 유령돼서 찜도 못하고 소리만 듣고 있습니다.
분홍이 되셨으면 저 일단 저거만 놓고. 저기 뭐지?
소리만 듣고 있으면서
색깔 다른 걸로 드릴게요. 이뱅은 이뱅 되셨잖아.
지금
색깔은 다른 걸로 드릴게.
아이들, 선인장 아이들 지금 정리 중입니다.
야달님 한 개. 오, 보라색이 인기가 없지? 보라색이 인기가 없어요.
정리 한참 하다가 지금 켜놓고 정리 중입니다.
보라색. 자, 12,000원씩 가볼게요. 12,000원. 꽃길만 언니 계세요.
꽃길만 언니.
꽃길만 언니 계시면 손 들어보세요. 손.
박벼슬이 왔어요.
꽃길만 언니 손 들어보세요.
우리 작가님이 저런 캐릭터로 화분 만들면 좋겠다 그래.
화분은 안 만드는, 화분은 예전에 처음에 만들었지. 화분 인기 엄청 좋았어요. 근데 화분이 의외로 힘들대요. 화분이 보통 힘든 게 아니래. 가격은 싸게 먹으려고 그러고. 감사합니다. 감사해요. 그러지요.
또 다른 것도 그려요. 이렇게 말고.
아니, 꽃길만 이제 만들어 있어. 좀 이따 보자. 자, 이게 이제 없으면 내려갑니다. 내려가고요.
뭘 내려가요? 뭘? 찜도 안 해주면서 찜했는데
연옥 언니 아프지 말어. 우리가 진짜 이걸 또
내 거 폰은 봐주도 않고.
네, 알떠요. 아프지 말아요.
이쁘죠?
우리가 얼굴을 안 보니까 아프는 거야.
겁나게 이쁘죠?
깜치 소정님 오셨네.
구름새랍니다. 구름새.
그러니까 연옥 언니. 저는 순이다육입니다.
구름새. 멋있죠? 이쁘죠?
네, 순이다육입니다. 자, 호박 필요하신 분, 호박 2개. 2개 5,000원. 2개 5,000원 할게요, 호박.
만납니다.
아, 호박도 너무 예쁘다. 4개 10,000원. 자, 개당 3,000원. 그러면 3, 4, 12, 12,000원이잖아요. 10,000원. 자, 4개 10,000원
예.
2개 5,000원.
가볼게요. 2개 5,000원, 4개 10,000원.
모양이 안 나와, 모양이.
2개 5,000원, 4개 10,000원 갑니다. 다육이가 더 있어. 이게 많이 있었는데 어딘가 볼 때.
혹시 이거
이따가 달래. 사나운 양이 100명 축하 200. 100명 축하 200 갔잖아. 우리 몽니사님 해줬잖아. <laughs> 또 해? 알았어요.
아이들 이쁘죠? 하나, 둘, 셋, 넷, 다섯 개.
이따 저 이거 없으면 내려갈게요.
아가가 5개나 달고 있답니다.
와, 없어요, 없어.
이름이 뭘까요?
모니사님 해줘갖고 했잖아, 200. 네가 한다고?
집노? 이게 집노인데?
하지마. 뭐 하려고?
집노 완전 대품.
4개를 협찬이라고?
와.
시꺼.
호박 4개.
하지마, 야옹아. 100명, 200, 축하 200 사나운 야옹이 간다고, 야옹이 간다고. 정말, 정말?
야옹이님 광주 사시죠?
야옹이님.
그래, 해, 그러면. 자, 4개. 우리 야옹이님이 200 안 돼, 호박 4개.
야옹 야옹.
호박 4개 200 안 돼요. 만두 번호가 틀리대요.
이를 여기다 놔둘까?
만두 번호가 틀리대요, 전화번호. 자, 만두 전화번호가 틀리대요. 다시 적어주세요, 현희 언니. 번호 다시 적어주세요.
962 94 이거
962 언니가 한번 올려주세요.
써놨어. 962 94 이거. 근데 이거를 숫자로 쓰면 안 되겠다.
이 꽃 피면 진짜 이쁜데
와, 이걸 봐요.
자리가 안 나오네.
자, 우리 야옹이님이 200 한번 하신대요. 자, 호박 200. 자, 네 분한테 가볼게요.
나도 200 끼워줘요.
귀엽죠? 네 분. 자, 야옹이, 뭐라 해야 할까? 야옹짱, 야옹짱, 호박 200.
아, 나는 200도 안 끼워주고 말이야.
야옹이짱, 야옹이짱.
이건 뭔지 왜 이렇게 번식이 잘 되냐고요.
고양이 짱도 달려주세요. 고양이 짱.
고양이 참.
미쳐버리겠어 그냥.
자, 고양이 짱도 달려주세요. 고양이 짱.
꽂아놓으면 번식이 돼. 꽂아놓으면.
고양이 짱. 야옹이도 고양이도 똑같이 달려보세요.
야옹.
네, 맞죠? 왜? 962, 962. 맞아, 962. 자, 김유미님 어서오세요.
아, 이렇게 해야 되나 저렇게 해야 되나.
반갑습니다. 이걸 얼마씩 팔라고?
분갈이를 잘 못해갖고
뭐라 해준대.
좀 깊이 묻었어야 되는데 너무 약해 묻어가지고 차라리 돈 들어가지. 이렇게 가보면은
이거? 3개?
모양이 안 나오는데
이거 비싸던데.
이가 나오고 이가 이렇게 나오라.
자, 5, 4, 3, 2, 1.
이렇게 들어가고 이렇게.
자, 두 분, 두 분 가볼게요.
그리고 너도 내가 비싸게 주고 샀는데 꽃이 아니니까 예쁘더라.
자, 우리 오늘 저기요 잘 되구만. 자, 오로라님, 반달님.
오로라니 반.
반달님. 빙다리 아빠님, 가수 한미나님, 네 분 축하드립니다.
오메
고양이 짱, 양호아이 감사, 감사.
아무거나 꽂을 돈 없잖아 지금.
네 분한테 갈게요.
네.
이렇게 놔두고
오늘 빅다리 빨리니 얼른 이제 저기 빨리 이제 빌로봄 찜해야 될 것 같아.
그래, 아이고, 다 나온가 모르겠다, 야.
와, 이렇게 또 이렇게 많아요.
너는 뭔지 이파리만 무성해갖고. 이것도 참 이쁘게는 생겼다.
이거 뭐예요?
근데 이름이 뭐냐?
이런 애들은 빌로봉인데 그 이름이 꼭 있어야 되는 건 아니야.
응? 이거 몰라, 이거.
빌로봉인데 옛날에 일본 빌로봉이 아니라 일본 빌로봉.
뭐? 뭐라고?
이름이 없이 들어온 애들이 많아.
조알 뭐라 써있는데 지워져 버렸네.
나 미쳤나봐. 그러니까 빙다리님, 빙다리님 미쳤나봐.
싹 지워져 버렸어. 너는 여기가 있으면 안 되겠다. 이리 와.
아, 빌로봄 이거 썬라인도 아닌데 왜 썬라인처럼 이렇게 귀엽고 예쁘대요?
좀 잡고
제가 다시 알려드릴게요.
자, 너도 일로 오세요.
왜냐면 너무 물 줘야,
너도 일로 오세요.
이거 예쁘죠? 자, 빌로봄이에요. 얘 수입 빌로봄들이고요. 자, 일본 빌로봄들인데 더 많이 클 거예요.
또,
옥토끼란 거. 예, 옥토끼 뿌리를 뽑아야 그래요.
네? 자, 1번이고요.
자, 니도 일로 오세요.
1번. 제가 뽑아볼까요? 아니, 하고 있으라가.
오늘 나도 오늘 피곤 날이야.
그리고,
나 고양이한테 튀고 금방 가시 주려고.
먹어달래.
시원해.
먹는 사람이 이거 먹어봐라. 뿌리 좋으면. 뿌리 좋으면 선생님 가져가시. 뿌리 좋으면. 자, 1번이에요. 1번. 자, 1번 5,000원 갑니다.
자, 강수라고 아시나요? 강수?
1번으로 가볼게요. 5,000원.
강수라는 애가
진짜 예쁘죠? 얘들이 더 클 거예요. 지금은 좀 작지만 더 많이 클 거예요.
가시가 완전 낚싯바늘 같이 생겼어요.
네, 하늘사람님 감사합니다.
강시 니가 여기서 자리를 잡아라.
우리 방에 오늘 처음 오신 분들이 많았는데, 빌로봄 이렇게 예쁘대.
자, 강시니가 여기서 자리를 잡고,
자, 이 아이는 자, 빌로봄 교배종이에요. 하나는 작고 하나는 크지만 좀 있으면 금방 같이 커질 거예요. 같이 커질 거니까 자, 빌로봄 교배종이고요.
아까 누가 이거 살라고 막 했다던데 저한테 있어요.
예쁘죠? 완전히 똥똥하니 아가가 가득 차 있어.
저한테.
자, 55번 갈게요.
자,
5,000원.
이것이 얼른 해야 할까요?
자, 55번 5,000원에 갑니다. 빌로봄 교배종이에요. 꼭지점에 물 들고 있는데, 꼭지점이 귀엽다. 좀 더 있으면 많이 예뻐질 거예요.
이거 보세요. 이렇게 대품이다.
자, 가격 완전히 환상이니까 한 번씩 받아서 키워보세요.
떼기 뾰족한 거 뭐예요?
기대기 뾰족한 것이
떼기 어디 보고 말씀하실까? 떼기 뾰족한 거 어디 거 보고 말씀하셨을까? 아니면
거기 앞에 나와 있는 것도 근데
난 얘가 왜 이렇게 안 큰지 모르겠어.
누가 보이기는
기대기 뾰족한 게? 기대기 뾰족한 거 종류들이 많죠. 보여드릴게요.
이름이 없네.
자, 5,000원.
아,
5,000원 없어요?
테란각? 테란각인데,
기대기 뾰족한 거는 종류가 엄청 많아요.
와, 세상에. 7,000원짜리를 나한테 3만원에 팔아먹었네, 저번께는.
감사합니다.
이제 그거 오늘 다 나오고 내일 오늘
돈 벌었어. <laughs>
20년 6월 20일 날.
해줘요, 해줘요.
나한테 덕이라는 사람이 3만원에
뭔가 다른 걸 보고요.
색깔이 틀려.
구입했다고 나한테 3만원에 팔아먹어버렸구만.
이게 몬스터 같아.
얘는 몬스터로 가는 아이인데, 빌로봄이에요.
세상에.
이게 몬스터로 갈 건데 지금은 좀 작잖아요.
짜증 완전. 그래도 내 마음에 드니까 구매했지롱.
배추다. 뭐가 배추? 배추? <laughs> 79번. 멋지죠? 이런 아이들 10,000원은 받아야 돼.
아, 여기가 조금 내가 부실하다.
자, 5,000원 갈게요. 79번.
이놈이 이만큼 오고
되게 뾰족한 거 우리 아빠님이 하나 보여달라고요. 우와, 이거 멋있다.
이만큼 이렇게 하고, 그래도 공간이 비어보네.
여기다 놓을까? 이렇게 갖고 와보세요. 아니, 이렇게 갖고 와보세요.
샘물 다육이 놀러 나갔구나.
이렇게.
아, 심심해서 일요일날 뭐냐, 심심해갖고 그냥
하늘처럼 예. 79번.
내려놓고
감사합니다.
뭔가 이거 사이에다가 개마옥을 하나 찌개 놓을까?
잘하셨어요. 파밀라. 오, 얘는 뭐예요? 얘는 뭐예요? 레오칸텀.
상관없어요. 지금 얘기가 빵빵하게 들어있잖아.
이 아이는 레오칸텀이에요.
자, 이쁜 개마옥을 하나 찡겨 놓으랍니다.
레오칸텀 자세히 보세요. 물창이 더 밑으로 좀 내려올 거고요. 자, 아가가 빵빵하게 차 있어요.
저 사이에다가 이쁜 개마옥을 하나 꽃이 펴가지고 지금 꽃 폈네요.
자, 더 많이 클 건데 이거 사이즈 한번 재볼까요? 더 많이 클 거예요. 자, 3cm, 높이는 5cm야.
이 사이에다가 딱 넣어놓으면은
5.5cm 돼요. 레오칸텀이에요.
공간을 딱 메꾸겠죠?
레오칸텀 73번 갈 거예요.
그럼 또 그 사이에다가 뭘 넣냐?
자, 2만원 가볼게요. 레오칸텀 백화
완전 대형.
73번. 자, 2만원 가봅니다.
이건 뭐일까요?
2만원. 자, 2만원 가볼게요.
추곡.
레오칸텀 백화예요.
자, 추곡을 사이에다가 딱 이렇게 넣으면은 뭔가가 맞아 떨어지죠?
73번. 2만원 갑니다. 엄청 멋있죠?
자,
더 커질 거예요. 자, 백화는 가격이 있어요.
근데 너는 어디다 놔둘 데가 없어.
자, 백화고요. 73번 레오칸텀 2만원에 가볼게요.
포카야? 포케야? 포케라는데
일집 없어요? 이렇게 싼데?
어디다 놔둘 데가 없어.
얘들은 제가 그러면 더 키워가지고 들고 나올게요.
여기다 놔둬야 되고 여기다 이러 놔둘까?
얘는 얼굴 맞춰.
하트를 만들려고 했는데 물이 한번 떨어졌는가 어쨌는가 좀 뭔가가 부실해졌어요.
멋있죠, 이거? 뾰족이 빌로봄이고요. 완전히 키가 물창이 완전 밑에까지 쫙 내려왔어요. 와, 멋있다.
부실해졌어.
얘는 번호를, 자, 118번 가볼게요. 이거 얼마가? 2만원 가요.
너는 여기가 있을 자리가 아니다. 그러고 하트를 쫙 만들었는데 말이야.
자, 2만원 갑니다. 118번.
이렇게.
118번 대형 빌로봄. 귀가 완전히 뒤로 제껴져고 멋있는데. 자, 2만원 가볼게요.
우선 너는 내려놓고요.
118번 2만원. 2만원 갑니다. 2만원.
저기다가 무조건 이게 쭈그러들었는데 왜 쭈그러든지를 모르겠어.
자, 얘도 일본 빌러봄이고요.
영양분이 부족할까요?
바디가 그린색인데 오, 밑창도 쫙 내려오고
쭈그러들어.
커팅 건지
죽지는 않았는데.
멋지죠? 빌러봄 교배종이에요. 4두나 됩니다. 자, 2만원 가볼게요.
금방 8도에서 10도.
45번 갈게요. 45번 2만원.
자, 이렇게 놓고요.
더 뾰족한 거 있냐고?
더 뾰족한 거.
이거는 은다우스나 이것도
더 뾰족한 거 이거.
자, 이놈 좀 팔아주세요. 10,000원. 자, 10,000원.
제리. 더 뾰족하니 더 큰 거? 큰 걸 원한가 봐.
이것도 꽃피나?
큰 거 내가 밖에다 내놨는데 들고 와.
뒤에서 뭐가 올라오는데?
그는 기각 투구 변이.
날이 선 거.
변이.
날이 선 거.
자, 이 아이를 아시나요? 뭐야, 물 부족? 뭐야, 물 부족인가 보다, 이거. 자, 물 부족이면은 물을 당장 물을 줘버려야죠.
은다우스 그거 말한 거 아니야?
자,
그 비싼 거? 완전히 하나 그 뾰족기?
왜 물 부족이었지?
다음에 저기 하나 있잖아.
죽어버렸을까? 죽으려고 그럴까?
우리 남았잖아 한 개.
희한하네.
날이 선 거. 자, 이거 2만원 없어요? 이렇게 멋지고 저렴하게 드리는데. 자, 45번 2만원에 갑니다.
지 어미는 싱싱한데?
2만원이 없으면 나도 2만원 갑니다.
지 어미는 싱싱한데 왜 저렇게 물이 부족하지? 물이 부족한 거야?
자, 이거 보여줄까요?
뭐야? 물이 부족해?
얘는 약간 몬스터 끼도 있어요.
일단 너는 여기로 나와.
몬스터 끼고 있고요. 자, 튀어나와가지고 멋있죠?
엄마가 거기서 놀아.
저 이거 제가 3만원씩 판매했었던 아이예요.
엄마 자리로 가자.
3만원 판매했던 아이예요.
자,
자, 일본 필름은 대형종이고요.
이렇게 정리가 대충 끝났는데
와, 햇볕 좀 보라고 밖에 내놨었는데.
지금 사다 놓고
자, 2만원 가볼게요.
갖다 놓지도 못하고
893번 2만원 갑니다. 893번. 자, 야도 2만원에 가볼게요.
이렇게 있습니다. 안돼, 여기는 이런 건 넣으면 안돼. 전부 남봉옥이나
12호네. 2만원.
줄때가
얘도 2만원. 없으면 이리 갈까요?
무엇을 넣어야 할까요? 자리가 안 맞네요.
자, 빌러본 교배종이고요. 자, 일본 빌러본. 멋지죠? 그거 줘보세요. 아니, 이거 음다우스.
이거는 다시 눌러서 놓고 요것도
음다우스 한 개 있었는데 뾰족기 있었는데. 없대. 아니, 연못이구나.
서창옥?
이건 뭐야?
털빌로
서창옥을 일단 넣어볼까요? 이렇게. 자, 서창옥을 일단 넣습니다.
얘 마음에 들어요? 언니 설명 좀 해봐요.
샘물다에게서 상처가 있다고
날 선 거 내가
다행이다.
죽으면 다 꼬라대요.
다행이야.
그렇게 안 죽고 잘 살고 있네.
잠깐만요. 날선거 찾으러 가셨어요. 이 빌로붐도 일본 빌로붐인데요. 과거에 일본에서 빌로붐이 많이 들어왔었어요.
자, 영상 여기까지 마치겠습니다.
원래 빌로붐을 이 일본에서 많이 들어왔거든요.
감사합니다.
근데 그때 이름이